할머니,
안녕하세요.
마스크 좀 드리고 가려고요.
마스크 드리려고 왔어요.
아이고, 일부러 이렇게 오셨어.
<laughs> 아유,
저희 그때 찍어주셨던 선생님하고 이거 소독제하고 사주셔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예, 예, 예. 아하.
그래서 그때 마스크
그래도 많이,
예, 예, 버리셨어.
버리셨어요?
버리라 그랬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가졌습니다.
이것도 주세요. 이거 제가 버릴게요.
아니, 그냥 오늘 하고 갈 거예요.
아니요, 이거 여기 많이 가져왔으니까 이걸로 쓰세요.
이거랑 이거 손소독제랑 이거 항균 티슈랑 있으니까 요거 갖고 쓰세요.
예. 아하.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네.
별일 없으시죠?
아이고. 예, 덕분에요.
네. 네. 잘 챙겨 드시고요.
아이고. 예, 예, 예.
네.
아이고, 네, 네, 네.
아, 다음에 저희가 또 갖다 드릴 테니까.
네, 네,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갖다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좋아하시죠?
<laughs> 우리 방석영 어머니 손이 커. 마스크를 그렇게 많이 가져올 줄 몰랐어. 한 3년 써야 돼.
원래?
<laughs> 할머니 좋아하시죠?
네.
응. 아, 이제 오늘 갈 집을, 아이고.
오늘은 아까 송지현 아나운서도 대화가 어렵지 않을까.
80 노모의 집에 50대 아들이 이제 같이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버님이 자녀도 있고 부인만 안 계신 거죠.
그렇죠. 아, 부인이 8년 전에
네, 집을 떠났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좀 떠나셔서 중학교 3학년 아이가 있어요. 그 딸이 또 아유, 가슴에 걸리네. 낙상으로 치료 중 화상을 입어서 욕창이 심해져 수차례 수술을 받고, 그러니까 누워서 지내신다.
아.
근데 아유, 참 퍽퍽하다.
계십니까?
잠깐, 예, 예.
이거. 야, 어디다 옮겨드리면 될까요?
그냥 뭐를 이렇게 많이 가르쳤어요. 움직이도 못하고 걸어도 못 다니고 소대변 방에서 받아내, 지저귀 차고 받아내고 대변.
아, 그래요?
아, 3년 차이로 저작년, 작년, 올해. 생활 그 수급자 나오잖아. 수급자 나온 걸로 <laughs> 생활하고 내가 저기 저 노인 일자리 그거 27만 원 그거 하루 댕겨서 그거 받고.
아유. 지금 어머니도 다치신 것 같은데 어쩌다 다치신 거예요?
아이고, 여기 내려가다 헛디뎌서 넘어져가지고 그래.
어, 어.
여기도 파스도 붙이고.
불편하셔서 그냥 못 앉으시던 것 같은데.
예, 무릎도 관절로 아파서 쩔뚝거리고 <laughs> 걸어다니고. 그래요. 무릎도 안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 그냥 여기 내려가다가 헛디뎌서 활렁 넘어졌더니 옆구리에 담도 절려서 그냥 넘어져가지고 그냥 옆구리도 아프고 그냥 어깨도 절리고 안 아픈 데가 없어서 파스 붙이고 약 찌다가 시방 내가 먹노라고 그냥.
아이,
아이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세 식구 사는 게 하나는 너무 어리지. 제일 젊은 건 더 아파서 움직이지. 나는 나이 많아서 움직이기가 심실지 90이 다 돼가니 신세 한탄이 나온다니까.
저밖에 없으셔, 어떡해.
이제 중3이요. 이제 중3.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등치가 없어.
그래, 쬐깐한 데다 저 하루 종일 밥 한 숟갈도 안 먹고 밥을 안 먹고 저기 저 간식만 좀 먹게. 이제 기운 없으니까 자는 거야. 해잔 자는 거야. 드러놓지 안 맞아. 아유, 사는 게 사는 게 이제 사는 게 시식구가 사는 게 다 환자의 죄다.
1차는 낙상, 이렇게 어디서 떨어진 다음에 다친 다음에 그 중에 화상도 또 입었다고 수술도 받았다고.
왜 화상은 왜냐면 우리가 이제 집이 저기 저 가스보일러가 아니고 기름보일러 기름을 아끼고서는 전기장판을 깔았더니 이게 감각이 없어서 아파서 감각을 몰라가지고 뜨겁게 뜨겁게 틀어갖고 그냥 이거 뒤에다 튀었어.
아, 아,
튀어가지고서는 그냥 이걸 도려내고 수술을 했어. 그냥 7군데나 그냥 요창도 수술하고 딘디도 수술하고 병원에 입원하면 돈이 많이 들어간 게 돈 때문에 통근치료하고 있어. 통근치료.
보고 계시네.
다리가 그냥 새 다리 같다 그냥 아주 그냥 목도 못하고. 아이고 참 이제 저거지만 그때 내가 50년 전에 장만해가지고 역지 살고 이게 고칠 게 엄청 한지도 그냥 같이 고칠 수가 없어. 그냥 저것도 다 떨어져서 저기도 넣어보려고 그냥 뒷방문도 시방 가려야 가는데 갈 수도 없고 그냥 다 넣어보려고 떨어져. 쥐가 들어와서 엊그제도 그냥 저 뒷방문으로 이게 구멍이 난 대로 쥐가 들어와갖고 그냥 재배도 해야 못하고.
아이고. 아, 울지 마!
아니, 나는 또 딸내미 애기 때문에.
아, 옆에서 우니까 나도 못 참겠잖아.
아니, 중학교 3학년이라는데 너무 작잖아요.
아우, 세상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 갑갑하다, 갑갑해.
아휴, 보지 말걸.
아, 저 딸이, 어린 딸이 자꾸 생각이 나서 이불 쓰고 누워 있는데, 음, 자는 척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응, 응, 응. 저게 내가 보니까 자는 게 아니야. 그냥 만사가 귀찮으니까 그냥 눈 감고 있는 거야. 있잖아요. 정말 속상하면 그냥 이불 뒤집어 쓰고 누워 있잖아.
맞아요. 다 싫은 거. 음.
아이가 먹는 것도 싫은 거야. 일어나서 뭐 얘기하기도 싫은 거야. 그냥 이불 쓰고 그냥 누워 있는 거야, 눈 감고.
아마 만약에 제가 저 상황이었으면 저희 집에 누가 이렇게 뭘 도움을 준다고 찾아와도 전 싫었을 것 같아요. 저 나이였으면.
나도 그래요. 그냥.
애기 아빠도 그러잖아. 난 할 말 없다고.
음,
난 할 말 없다고. 그냥 가라고.
음.
아휴, 세상에 저게 다리야?
이불 밖으로 다리가 이렇게 한 다리가 이렇게 딱 나오는데,
다리가 다 멍들고 막 화상 입고 다 그렇더라고.
어. 그래서 이 상황에서 할머니가 그 노인 일자리로 20 얼마씩 버는 돈으로 근근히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50대 된 아들, 그리고 10대 된 손녀, 그리고 80 노모까지 세 분이 그거 가지고 생활을 지금 하시고 계신데 생활이 되겠냐고요.
아이고야, 진짜.